나중에 따라해야지.
뭘?
녹화.
프로그램 알려줘?
이쪽으로 애들 다 간다.
네, 나중에 알려줄.
아, 어.
앞으로 죽겠다. 루이스 컷.
<laughs>
아, 이게, 이게 맞는다고?
어, 잠깐만.
아, 뭔.
아, 뭐해, 너네.
아, 벨저가 물려갔어. 아, 벨저란다. 까미가 물려갔어. 아, 알겠다.
쟤 주방 안 내리네?
아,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양보해달라고.
아, 내가 해도 되지 뭐.
응?
근데 요즘 웨슬리 승률이 진짜 좋다. 원캐 중에서.
그니까.
야, 근데 그리고 영상 녹화 들어보니까 내가 알고 있는 내 목소리랑 많이 달라, 진짜.
응.
들어보면.
아, 그래?
일단 드랙 빼야지.
내 창이 뚫지 못하는 건 없어.
아, 나 레나 눌렀는데.
새끼야.
아유,
와, 쟤 호떡파이 쟤 전판 걔잖아. 저 새끼 존나 안 입고 갈 것 같아.
전판 브로스.
전, 전판 나한테 뜬금없이 열심히 하고 있냐고 왜 물어보는 거지, 쟤?
아, 그걸 뭐. 백화 죽이죠?
쟤 아마 이번 판 하면서 뭔가 좀 낌새 안, 안 좋아 보이면 바로 시비 털 텐데.
빨리 끝내고 한잔하러 가자고.
나한테.
아, 일단 막픽해. 님이 막픽으로.
그럴래? 그러려고.
아, 저 뺏겼네 저거 씨발.
그래도 탱은 하긴 하네. 안 입고 와가지고 안 할 줄 알았는데.
어, 정말로.
아, 그냥 웨슬리 해야겠다. 웨슬리 땡긴다.
작전을 개시한다.
생각보다 웨슬리가 괜찮은 거 같지 않냐?
뭐, 난 상관없어.
뭔가 인식은 안 좋은데 막상 해보면 잘 이겨.
그렇지. 근데 저기 아무 말 안 하는 것도 생각이 없네. 전판 애들 같은데.
조합 그대로인데? <clears throat>
어.
야, 미아까지 완전 그대로잖아 저거.
그니까.
전판 조합 완전 그대로야 쟤네.
아, 근데 전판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었는데.
우리 팀이 졸라 못했지. 쟤네가 잘한 게 아니라.
아, 자동 픽 됐어. 저 새끼 잠수였어.
씨.
그대로네. 쟤 루이스만 변했네. <laughs> 나머지 다 그대로네. 우리 팀 웨슬 팀 레이튼이 하드 스킨이네.
뭐라고?
우리 팀 레이튼이 하드 스킨이야. 음,
저런 족밥들한테 또 질 순 없지.
그렇지. 진짜 레베카는 팀에 진짜 믿을 만한 새끼 있거나 아니면은 진짜 real 티엔 이런 거 있을 때만 해야겠다. <laughs> 씨발.
아니 언제는 레베카 레베카 하고 싶다고 맨 징징거리더니
기회 있다. 아니 그니까 근데 계속 레베카로 지면 재미가 없지. 게임은 이기려고 하는 걸 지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즐길 수가 없잖아.
언제는 내가 그렇게 말해도 레베 그냥 레베카를 무작정 하고 싶다더니.
아, 하고 싶어. 옆에 옆에 있는 놈은 지금 닥테? 다 닥대 한타 닥대 한타 닥대 한타야 씨발.
어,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갑자기?
야, 저 새끼 시작하자마자 싸우고 시작하네. 못 지키지. 담요가 뭐. 아, 옷이 너무 부족해.
아, 왜 갑자기 렉이 걸리지? 이상하네. 아까 렉 안 걸렸는데?
뭐야? 누구렉이야 이건 또.
몰라. 아, 나도 렉 걸려. 프레임 끊, 프레임 떨어진다.
아니,
아까는 안 걸렸는데. 아, 핵, 핵, 핵. 아, 싸울 때 좀 싸우지. 아니, 핵을 쏘니까 왜 아군이 빼냐. 씨발, 이해가 안 되네.
나 렉 씨발. 아, 계속 뚝뚝 끊겨 나도. 루이스.
뭐야, 이거?
아, 죽겠다 이거. 아, 이건 아닌데.
아, 뭐야, 나는. 다모 왜 저기 있어, 그리고. 아니, 핵을 쏘니까 씨발, 아군이 빼는 게 뭐냐고. 참, 모르겠네, 진짜.
걔가 론 냅둘걸. 론 핵 속으로 걸어 들어오길래 나 이 번 뒤에다 쓴 줄 알았어.
다모 사망.
아니 씨발. 아, 제발. 아니 씨발. 아, 제발. 아, 야, 너 컷을 못하냐 왜? 뭐해?
아, 제발.
와, 몇 인궁이야 이거.
아, 갑자기 렉 왜 걸리지? 렉 안 걸렸었는데, 아까. 아휴, 개짜증나네, 진짜.
이거 와야 돼. 아, 나이스.
다모 죽는다, 야.
이쪽.
야, 간지지 마. 시간 없어 지금. 야, 왜 눈싸움을 하고 있냐 걔랑. 바로 들어가야지.
어? 나 바로 못 들어갔지, 모래 때문에.
지속시간 진짜 끝나는데 임마. 뭐야 이거는? 저기요?
미야, 미야.
상황이 좋지 않다.
아,
아, trooper 따야 되는데 이거. 먹었다. 빼 빼 빼.
아니, 씨발.
그리고 누, 누가 찍었냐 저 핑.
저거, 이가 병신이가 저거. 레이튼 아니야?
아, 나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이상하네. 화질 더 낮춰야 되나? 왜 이렇게 렉이 심할까?
감사합니다.
어, 뭐야 뭐야. 거기 핵?
어? 미야 새끼, 씨발. 아,
핵을 이렇게 쓰면 안 될 것 같아 아무래도.
아니, 씨발. 나 뒤지진 않는데, 씨발. 아, 제발 한 번만. 아무야, 빨리.
야, 너 어떻게 버텼냐?
아, 씨발.
말도 안 됐네.
무빙. 킷 안 줬으면 죽었음.
저기 찌밥이었나 본데?
네?
저기 족밥이었나봐.
어. 아니, 족밥이어도 다구란 사 대 일이었는데 그건 좀 인정, 인정 좀 해줘요. <laughs> 리첼 있었는데, 씨발.
야, 사 대 일은 아예 일어날 수가 없는 게 정상이야. 네가 일어난 시점에서.
아, 썩을 타냐 때문에, 씨발. 아마.
아, 프레임 드랍 진짜. 아우 씨. 아까는 안 걸렸는데 왜 갑자기 이번 판 렉 걸리지? 캐릭터가 바뀌어서 그런가?
아이, 그것도, 있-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 애들 너무 들어갔는데, 이거?
그러게. 어?
아, 궁이 없는데? 기다려. 나 올라간다. 아, 없다.
평타 두 방에 립 죽는 건 진짜 좋다.
아, 노, 안 되겠다.
화질 좀 더 낮춰야겠다. 지금 뭐 스테로 켠 게 없는데 왜 돌릴까?
아, 저 새끼도 회탱이네.
이체? 이체는 회탱이지.
어.
야, 문 보자마자 돌려치기를 원래 안 이러는데.
일로 갈 거죠?
가야지.
일부러 나 시야 좀 보이면서 간다.
너의
어째 못 막는데, 얘네. 빼자.
다음엔 확실히 하지.
빼, 빼, 빼.
아, 이 새끼들 보자마자 씨발 스킬 다 갈려주는 거 봐.
빼, 빼, 다. 야, 야, 어디까지 빼, 임마. 씨, 안 봐? 든든하냐, 이제?
예.
야, 어디까지 가.
안돼 안돼, 못 물어 못 물어 못 물어.
아, 들어가라는 소리가 아니야. 그냥 지뢰 까는 거야.
아. 아, 내가 웨슬리 생각하면 그거예요. 지뢰, 여기에 지뢰를 양성한다. 오케이. 한타 준비 완료. 물어라. 아, 존나 든든하지 이러면.
그냥 미래를 대비하는 거지, 뭐. 밥 이렇게 시- 쿨 타임 될 때마다 계속 뿌려줘야 되는데, 이런 애들을 나 한 번도 못 봤어.
저 새끼는 타워에 미쳤나 그냥.
근데 희한하게 플레이는 괜찮다는 게 좀 언제였는데, 쟤? 할 게 없냐? 야, 너 뭐, 너무 먼저다. 뭐야, 저건 또.
오케이. 교체 빨고. 오케이. 이거 기회다. 회전 땄다. 보자, 나 나오고 그래요 그냥.
바로 거기 공.
빵. 아무도 안 죽어. 오케이. 아. <laughs> 비룡대천 좀 쓰고 싶다 진짜.
야, 너무 달려들지 마. 빼야 돼, 우리.
아, 왜 빼? 다 개피인데.
아, 그래?
아, 미아 개피. 미아 진짜. 아, 클레 어떤
난데?
<laughs> 클레 밀어.
이걸 이겨버리네? 이렇게?
야, 씨발. 이거를.
왜 이렇게 쉬워 이거? 나 한 것도 없어.
쉬우면 좋지.
재미가 없잖아.
그건 그런데 나는 승급전이라 쉬우면 더 좋아.
이번에 승급되면 재미없잖아.
다음엔.